어떻게 화음과 소화를 하실지 기대가 됩니다. 자, 다음 예능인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죠. 자, 좋습니다. 자, 무대 중앙에서 먼저 포토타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박 이 일에 다섯 분이 함께 자리를 해 주셨습니다. 자, 먼저 왼쪽부터 함께 할까요? 좋습니다. 왼쪽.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야, 우리 가운데, 가운데 바라보시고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정말 일요 예능의 최강자죠. 우리 케이비에스 무려 십오 년간 책임지고 있는 오른쪽, 오른쪽 바라보시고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그대로 중앙 바라보시면서 힘차게 한번 외쳐볼까요? 우리 어, 가운데 보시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우리 또 선호 씨가 함께 하니까 더욱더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대로 시선만 왼쪽으로, 왼쪽 시선만 왼쪽으로 좋습니다. 하나, 좋습니다. 야, 한 번 더 외쳐주시네요, 우리 딘딘 씨가. 마지막으로 오른쪽 바라보시면서 갑시다. 좋습니다. 아, 일 박 이 일 뭐 다섯 분이 함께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이쪽으로 오셔서 함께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분이 또 어느덧 일 년이 또 지나서 함께 자리를 하게 됐습니다. 먼저 우리 연정훈 씨.
네.
어, 인사를 먼저 좀 부탁을 드릴까요? 한 분씩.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박 이일의 맏형 연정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일박 이일의 고인물 김종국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일박 이일의 막내 유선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네, 안녕하세요. 일박 이일 와이비 리더 딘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어, 뉴 꼰대 <laughs> 일박 이일 나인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 인우 씨가 또 어, 어느덧 일 년이 지나서 이제 막내가 새로 들어왔고요.
예.
첫 여행도 또 본방사를 다녀왔습니다.
그렇죠.
막내가 들어온 소감 기분이 어떠세요? 네.
어, 일단 어, 선호가 이렇게 들어와서 어, 동생이 들어왔다는 점에 대해서 어, 굉장히 좋고 음. 왜냐하면 또 제가 형들밖에 없었잖아요. 그리고 또 제 나이가 이제 있기 때문에 어, 이제 곧 서른이기 때문에 우리 선호 제가 앞으로 잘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어, 잘 챙겨주도록 하겠다. 어, 좋습니다. 딘딘 씨, 아까 그 일박 이일 대기실 제가 싹 지켜지는데 그 문세윤 씨가 또 엠씨 보고 같이 들어와서 뭐 여러 이야기를 나누시더라고요.
네네네.
방송은 안 돌아가고 어떤 이야기 좀 나누셨나요, 일박 이일 멤버들끼리?
어, 일단 종민이 형한테 기대하라고.
아하.
네, 지금 소문이 났다. 대상 타는 거 기대해라.
기대... 오호. 야.
뭐 이런 이야기 했고, 네, 그리고 이제 또 뭐 저한테 기대하라고 하고, 인우한테 기대하라고 하고, 정훈이 형한테 기대하라고 하고, 선호한테 편히 보라고.
네네. 오. 네.
네.
저는 편하게 오늘 열심히 응원할 생각입니다.
아, 편히 보라고.
예.
네네.
하고, 어, 우리 뭐 공개가 미리 됐잖아. 선호 씨는 뭐 축하 공연이 준비가 되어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그 공연은 기대를 또 해야죠.
네, 맞습니다.
어, 김종민 씨 그러면 기대하고 계시는 표정인데요, 느낌이?
예. 아니 뭐 기대 기대 그래도 해, 해야죠.
<laughs> 기대는 뭐 하고 있고요.
네네.
만약에 막 기대하라고 많이 옆에서 하는데 어, 만약에 안 타면은 제가 가만 안 두겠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음.
뭐 일단 뭐 기대라기보다 아무튼 뭐 아무튼 뭐 기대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그 연정훈 씨가 가만히 계시지만 제가 저도 한 번 작년 우수상이 연정훈 씨였고요.
네네.
재작년 베스트 엔터테이너상이 또 연정훈 씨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올해는 혹시 뭐 어떻게 예상하세요?
아, 올해는 안식년으로 한 해 쉬어가는 해로 네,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식년으로 쉬어가는 한 해다.
네네.
아, 좋습니다. 네. 자, 대표로 끝으로 우리 어, 고인물 김종민 씨가 아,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이천이십이 년 이십 주년을 정확히 맞이했습니다.
예.
십오 년 함께한 입장에서 우리 축하의 한 말씀 부탁을 드릴까요?
아. 네, 아 정말 어, 전통 있는 케이비에스 연예대상 아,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아무튼 한 해 동안 너무너무 이렇게 좀 사랑스럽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내년에도 더 열심히 하는 어, 저희 일박 이일 멤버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섯 분 본식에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네. 자, 우리 어, 다섯 분.